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 유튜브를 연 이유는 어떤 분이 오줌에 관한 이야기를 질문해 왔기 때문에 그 오줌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창피해서 이거 좀 거치고 합시다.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어, 무슨 이야기냐면 에, 오줌을 참는 게 좋은가요? 뭐 어쩌 예라이, 오줌은 싸야지. 오줌을 참으면 빨리 늙습니다. 오늘 그 얘기 해드리려고 열었어요. 음, 소변을 참으면 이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여자들은 기미가 생기고 그 다음에 심장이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어, 이 간 기능도 떨어져서 이 기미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어, 노폐물이 과다 누적됐다는 신호가 이 기미입니다. 그래서 오줌을 오래 참으면 요산이 온몸으로 혈액을 타고 돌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별로 안 좋다. 그래서 오줌은 그냥 마려우면 싸라. 이렇게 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박을 먹고 자면 오줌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건 전부 다 요산 배출 효과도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통풍 예방 효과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잠자기 전에 뭐 물 한 컵 쫙 먹고, 그 다음에 새벽에 일어나서 오줌 마려워 오줌 누고 물 한 컵을 딱 먹고 자는 것만큼 좋은 보약은 없습니다. 어, 이제 이 혈액순환에서 문제가 요산입니다. 그래서 요산이 무슨, 뭘 문제가 생기냐 이번에. 요산이라는 것은 단백질을 섭취하면 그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에, 이 퓨린체가 아, 분해되어 생기는 최종 대사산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뭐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단백질을 섭취하면 분해되면서 퓨린이라는 세포핵에 함유된 핵산 성분 중에 하나인 퓨린체가 분해되면서 어, 생기는 최종 대사산물이 요산입니다. 아, 이 요산은 신장에서 이렇게 혈액순환하면서 배출해야 되는데, 에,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배출이 안 되면 이게 혈액을 타고 돌아요. 온몸을 타고 돌다가 팔, 다리, 무릎, 관절, 발가락 이런 데 쌓이는 것이 통풍입니다. 에, 결국 짜게 먹지 않으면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통풍이 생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요로로 어, 배설이 안 되면 결정체가 돼서 그냥 요로, 뭐 어떻게 보면 또 요도라 그러죠. 그냥 요도 결석, 요로 결석이 되는 거고, 혈관 음, 지나다니다 좁은 길목을 막아버리면 이게 가슴 통증이 생기고, 또 옆구리 통증, 복부 팽만, 그 다음에 통풍성 관절염도 생기는 아주 불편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먹어서 이런 요산을 배출하는 오줌을 잘 싸는 게 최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두 번째는 간 기능이 좋아서 해독을 해도록 해야 되는데 간 기능이 떨어져서 해독 기능이 떨어지면 과도한 피로가 발생하고, 그 피로 물질은 젖산이 쌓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온몸 마디마디가 아프다, 이런 데가 뭐 좀 아프다라고 하는 사람들, 뭐 이런 데가 아프고 뭐 이상하게 여기 아프다 하는 것은 물을 그 사람들은 안 먹고, 또 담낭 기능도 떨어지고, 떨어진다는 것은 거기에 에, 에, 그 담낭 농도가 십 배 이상 농축돼 있다는 것을 뜻하고, 그 사람들은 물을 안 먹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손마디마디가 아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물을 자주 먹고 부항사혈하면 이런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 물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걸 또 한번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진대사 작용을 활성화한다. 낮에는 우리 몸이 삼분의 삼이 전체가 다 가동되기 때문에 이런 불편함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기초대사로 전환됩니다. 몸이 삼분의 일만 가동되고 삼분의 이는 휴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체온이 옵니다. 그런데 심장에서 먼 발가락이나 손가락, 특히 발이 더 길죠. 그래서 발이 차가워집니다. 그래서 발이 차가워지면 요산이 서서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발이 차가워지면 우리 몸은 요산을 빨리 배출하시오라고 해서 오줌을 이렇게 누게 되죠. 그러면 오줌을 누는 만큼 물이 부족하면 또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줌을 누는 만큼 물을 먹으면 아주 몸이 활성화돼서 굉장히 좋다. 그래서 암, 당뇨병 이런 사람들은, 특히 또 수족냉증 있는 사람들은 새벽에 꼭 잠을 깹니다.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새벽에 새벽잠이 없다는 그것이 뭐 나쁜 게 아니고, 어, 나이가 먹으면 새벽에 몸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그 차가워지면 사람이 그냥 죽죠. 그래서 일어나서 활동을 함으로써 이런 몸을 따뜻하게 열을 발생시키고자 하는 생명활동입니다. 그래서 물을 한 잔 먹으면 쫙 잠이 더 푹 잘 수 있는 그 이유죠. 그래서 노인네들이 잠자기 전에 한 잔 먹고 그 다음에 머리맡에다 자리끼라고 해서 물 한 대 좀 놓고 어, 새벽에 일어나서 어, <clears throat> 먹어서 한 잔 푹 또 주무신 이유가 그겁니다.
어, 그래서 새벽에 물 한 잔은 아주 혈액순환이 좋고 이 요산 배출하는 효과가 굉장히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저녁에 자면서 산소호흡을 통해서 수분을 전부 다 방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똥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변비를 개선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잠을 충분하게 자는 수면 작용도 있다. 물을 마시면 체온이 상승해서 삼십 분 정도 푹, 저도 그래요. 어쩌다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을 보고 나서 어 그냥 물 한 컵 쫙 먹고 자면 그냥 그 먹고 난 뒤로 바로 그냥 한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아주 푹 잡니다. 그만큼 수면 효과가 높다. 그래서 새벽에 소변 보고 물 한 잔이야말로 진짜 보약 중에 보약이다. 깊은 잠을 자서 좋고, 요산을 배출해서 좋고, 변비를 개선해서 좋고, 양기를 보충해서 좋고, 얼마나 좋아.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청소작용 효과라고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눈, 코, 입, 뭔가 밤에 이 삼분의 일만 가동되니까 삼분의 삼 가동되던 곳들에 있는 노폐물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배출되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새벽에 깨어나서 오줌 놓고 물 한 잔 먹는 거야말로 최고의 보약이다. 그래서 오줌은 참지 말라. 또 어떤 사람들이 이제 아유 잠 깨는 거 싫어서 오줌은, 오줌 안 놓는다고. 얘다 얘기 안 할 거예요. 아, 소변을 참는 것은 노화가 빠르게 진행된다. 그래서 꼭 새벽에 오줌 놓고 그런 물 한 잔을 꼭 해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소변을 안, 이게 안 놓고 좀 참았을 때 우리 몸엔 어떤 반응들이 나타나느냐는 거예요. 방광염, 방광부종, 그 다음에 전립선 비대, 혈압 상승, 신장결석, 신우신염, 방광 요관 역류, 복부 팽창, 이런 질환들이 생겨요. 남자들 전립선 비대증, 오줌 찔찔찔찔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물을 먹지 않았다는 거고. 두 번째, 왜? 오줌이 잘 찔찔찔찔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물을 먹으니까 오줌이 찔찔 나온다. 오줌은 시원하게 안 나오고 찔찔찔 나오니까 오줌은 물을 안 먹어요. 그러니까 더 망가지는 거예요. 더 많이 먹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두 번째, 세네 시간마다 오줌을 놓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강제로 이뇨작용을 하고 있는 커피를 줄여야 되고, 네 번째는 탄산음료도 이뇨작용이 아주 시, 그 산성 음식이기 때문에 심하죠. 그래서 탄산음료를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냉방기기를 좋아하면 안 됩니다. 냉방기기를 좋아해도 이 전립선염이 더 전립선 비대증이 더 어, 악화됩니다. 그 다음에 땀을 흘린 만큼 물을 보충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신장결석, 오줌 농도가 자꾸만 오줌을 안 싸고 에, 참으면 어, 수분이 호흡이나 피부호흡으로 날아갑니다. 그러면 그 오줌이 점점 농도가 짙어져서 거기에는 칼슘, 수산, 요산들이 이렇게 뭉쳐져서 결석을 형성하는 게 신장결석이에요. <clears throat> 요로 결석이고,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줌은 매려우면 바로바로 싸는 게 최고입니다. 소변 보는 게 최고예요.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에, 방광은 신장과 연관이 있습니다. 둘 다 한 조예요. 그래서 방광에 문제가 생기면 신장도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주 원인은 에, 단맛과 쓴맛을 줄이는 게 답입니다. 단맛과 쓴맛을 줄여서 우리 몸속에 수분을 많이 머금을 수 있도록 하라. 그래서 짜게 먹으면 방광의 소변 응축 능력이 뛰어나서 밤에 잠을 안 자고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줌을 싸라며, 아, 그런 의미가 아니고 아, 깨지 않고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에, 방광에서 소변 응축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뇌에서 어, 어떤 기능을 또 하냐면 어, 수분 조절과 함께 요산 수치를 조절합니다. 아시겠어요? 적게 만들고 활용하고 많이 만들었으면 배출하는 이 기능을, 이런 기능을 여기서 하고 있기 때문에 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근데 두 번째는 짠맛을 먹으라 이게야. 천일염이나 죽염으로 만든 음식들, 이런 것들을 어, 자주 먹는 것이 방광 기능을 보강하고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어, 짜게 먹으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 이러한 요산이 많은 것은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할 때라고 발생하는 이런 질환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수분을 머금을 수 있는 이런 조건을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천, 건강한 사람을 두고 천 씨씨의 물을 먹이고 소변을 받아보니 천 씨씨가 그냥 다 나옵니다. 그런데 천 씨씨 물을 먹이고 소금을 먹였어요. 그랬더니 팔백 씨씨밖에 안 납니다. 그래서 이백 씨씨를 몸 안에 머금고 있는 이러한 효과를 가져온 데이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짜게 먹으면 몸 안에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요산 결정체, 즉 여기 오줌을 참으면 어, 소변 농도가 짙어져서 칼슘, 수산, 요산이 뭉쳐서 결석이 형성된다 하는 이 얘기, 물이 충분하니까 배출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어, 신장 방광 기능 좋게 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해독 기능이 뛰어나게 간 기능이 좋게 할 수 있도록 생식을, 신장과 간 기능을 좋아하는, 좋게 하는 이런 생식을 배합 비율에 맞게 먹는다면 어, 요산으로 인한 어떤 문제, 기미나 심장 질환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오줌은 참지 마라. 오줌은 싸야 됩니다. 그래서 어, 참으면 노폐물이 과다 누적돼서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발이 차가우면 잠을 깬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잠을 깬다 해서 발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면, 뭐 예를 들어서 족욕을 하고 잔다든가 아니면 이 잠자기 전에 무릎 꿇고 앉아서 궁뎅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런 어, 운동을 한 삼사백 번 정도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하면 발이 따뜻한 채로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왜? 종아리도 압박이 되고 발도 이렇게 됐던 발이 이렇게 펴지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고 림프액도 아주 원활한 어, 순환을 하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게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 문제는 이 신장 기능을 좋게 하고 간장 기능을 좋게 하는 게 일 번입니다. 그죠? 그래서 신장 기능을 좋게 할 땐 짜게, 간 기능을 좋게 할 땐 어, 이런 신맛의 음식들을 먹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짜고 시게 이렇게 먹는 음식을 어, 먹는 식습관을 갖는다면 이런 요산에 대한 문제는 없을 것이라 봅니다. 왜? 에, 생산은 신의, 그 신장에서 하고 배출은 간에서 이렇게 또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이런 오장육부상을 봤을 때 두 기능이 좋아지면 요산으로 인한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오줌은 참으면 안 됩니다. 오줌은 마려우면 놓아라. 어, 정상적으로 보면 어, 성인 남자는 일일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눕는 게 정상이고 또 여자는 여섯 번에서 일곱 번 눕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건강에 따라 좀 적게 누울 수 있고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그것은 너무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어, 신장 방광 기능이 아주 떨어지는 사람은 하루에 오줌을 한 번밖에 안 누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머리에 탈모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오줌이 마려우면 오줌을 누고 물을 먹고 오줌을 배출하고 하는 것들이 우리 몸의 정상적인 순환 체계를 돕는 일이다. 오줌 누는 게 귀찮아서 물을 안 먹고 오줌을 참고 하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일이, 어리석은 일. 오줌이 매려우면 싸라! 이게 답입니다. 알겠습니까? 먼 훗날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오줌이 매려우면 싸라. 특히 새벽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 소변 보고 물 한 잔 먹는 것이야말로 또 건강을 지키는 보약 중에 하나다. 정리 말씀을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마려우면 싸라. <laughs> 그게 건강법입니다.